자, 이번 지금 시간에는 자, 큰 시계를 설명하겠습니다. 큰 시계. 큰 시계는 누구를 위한 줄넘기라고?
친구.
자, 친구들을 위한 줄넘기. 알았어요?
네.
자, 그래서 줄을 이렇게 쭉 핍니다. 알았지?
네.
자, 나머지 좀 소란을 멈춰주세요. 소란을 멈춰주세요.
야, 멈춰.
아, 이제 지금 계속 촬영하고 있습니다.
멈춰.
자, 봐봐. 여러분 혹시 저 미국 가본 적 있어?
아니요.
선생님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미국에 가면은 큰 목장이 있다고 그래, 목장. 알았어요?
네.
목장이면은 뭐야, 소가 살고 양이 살고 그러겠죠?
네.
그러면 거기서 사람을 일하는 사람을 네 자로 뭐라고 그래? 카우보이.
아, 카우보이.
같이 따라서 해봐. 카우보이.
카우보이.
OK 목장에 가면은 카우보이가 있단 말이야. 알았어요?
네.
네.
그러면 카우보이가 채찍을 던지는 것처럼 하는 원리인데 봐봐. 자, 이렇게 같이 던지면 어지러워, 안 어지러워?
어지러워요.
어지럽죠?
네.
그래서 어지러운 걸 방지하기 위해서 자, 봐보세요. 자, 무릎을 이렇게 딱 세웁니다. 알았지?
네.
그 다음에 아까 OK 목장에 카우보이 씨를 이야기했죠?
네.
대답해주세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카우보이처럼 채찍을 던지는 거야. 자, 한 손을 이렇게 잡고 봐보세요. 왼손을 잡았죠? 오른손으로 채찍을 던지면서 앞에 하고 뒤에 하고 교환하는 거야. 봐봐. 갑니다. 시작. 돼, 안 돼?
돼요.
되죠? 난이도를 높이면 이렇게 올릴 수 있습니다. 알았어요? 아, NG.